어디 갈까?
Roger.
저 산을 넘어갈 수 있을까요?
아, 한 팀 오는 거 같은데.
여기에 내려갖고 일로 들어가도 돼요.
저 호수 한 명 간다.
First blood. Tastes like victory.
아, 사람 있어요, 여기.
어디? 시원이 어디 있어?
구덩이 안에요.
아,
여기 안에 사람 있어요. 파밍하고 있어요.
어, 어, 정면에.
쟤 너 빠졌는데?
저 사람 있어.
Marker.
갈게.
여기 올라갔어.
Contact. On my marker.
어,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두 명이에요. 위에도 위에도 하나. 하나 다운. 둘, 둘, 둘 컷.
Nice.
위에 하나
하나 어디 있어?
Nice, nice.
위에 하나. 위에 하나.
내 쪽에 하나.
확인.
하나 컷.
Nice. 총이 없어서 아무 도움을 드릴 수 없.
Nice, nice.
졸라 아프겠네. 사운드 들리는 것 같아.
아, 가방 좀 주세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나이들 저.
사람 있어?
사람 있어요?
어.
소리 들려요?
어디쯤이야? Ping.
사운드 들렸는데?
에너지 쓰시는 분 있어요?
저요.
쌤 이거.
오, 감사합니다. 네, triple take라 별 세 발이 같이 나가는 저격총이라서 누굴 맞출 수는 없어요.
아니? 위험용인가요?
네.
아하.
그죠. devotion이 나올 때까지 들고 있는 총일 뿐이에요.
어!
Giving him the chimney.
아, 죄송. <laughs> 잘못 썼어.
저 은폐할게요.
네.
오, 안전해. 오케이, 오케이. 안전, 안전.
잠깐만.
패키지 하나 먹고 갈게요.
생일 선물이라.
어, 앞에 사람!
어?
어, 사람. 오케이, 확인, 확인.
한 대. 아, 뭐야 이거.
어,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빵 울렸어, 씨.
어, 나 안 보여. 뭐야,
아, 뭐야, 투사.
어, 예, 폭격 떨어져요, 조심.
튀어.
여기 헬멧.
나 개무서워. 튀었을까? 안에 있겠지?
예, 살렸을 것 같은데. 느낌이.
가운데. 백칠십 방향.
Heads up. Dropping the pain.
공 날렸어요.
오케이.
붙으면 안 돼요.
죽어라.
가면 안 돼! 맞았다.
쏴드릴게요.
가자.
뒤에 쏴드릴게요. 저 저격이 있으니까.
네.
여기 있다. 튀긴다. 어떤?
얘네
얘네 오른쪽으로 빠졌어.
네.
Frag out.
어, 아싸! 아싸!
와, nice.
끝났나?
아니야, 하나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왼쪽에.
왼쪽에 하면
왼쪽에 하면 빠졌어.
아, 나 맞았다.
왼쪽에 저기.
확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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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nice. 오, 왜 이렇게 잘하셔?
게이드.
야, 우리 일로 갈까?
여기요?
궁이나 skill로는 team kill 되는데 총알로는 team kill 안 돼요.
어, 여기 안 털린 것 같은데?
상자 안 열려있네요.
그니까. 가볼게요. 뭐야,
어, 여기
어, 여기 있다. 이백구십칠 방향.
네? 네? 같이 가.
Nice. Champions out.
확인, 확인, 확인. 저쪽.
어.
좀 멀어요.
많이 뭔데?
아, 나 뭐야. 아, 나 뭐야. 아, 나 잘못 썼다.
아, 형!
왜?
왜?
아, 놀래라. 아, 어, 궁 누르셨어요?
아, 뭐야, 뭐야, 이거.
맞고 있어요?
뒤에서 열심히 싸우네요.
뒤에, 뒤에 온다.
They usually carry
형, 거기 아플걸요? 거기 있으면? 형, 그냥 나오세요, 나오세요, 거기서.
왜?
케어 패키지 떨어지면 형 죽어요.
어? 어?
케어 패키지 머리 위로 떨어지면 형 죽어요. 여기, 여기 보이세요, 이거? 동그라미?
어. 어.
저기 있네요. 위에, 위에 있고. 이거 굳이 안 싸울게요. 이제이 할게요.
네. 어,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어디? 제 쉴드 다 깨졌다.
근데 맞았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어디서 맞았어?
여기 차 뒤에.
차 뒤에? 아, 확인.
차 뒤? 차 뒤?
여기.
Hostile, right here.
여기.
옆으로 빠졌어요, 왼쪽으로. 저 레이스.
어.
여기.
Enemy spotted.
아! 아! 뭐야, 뭐야.
Spotted.
이거 빠지자, 우리 재현아.
오른쪽에서 싸우거든요?
우리 빠지자. 빠지자, 아예.
네. 왼쪽으로 빠질게요.
와, 씨. 아프다.
저기 엄폐 저기 엄폐 많네. 엄폐 들어가야 돼.
못 드리고 있는 게 없구나.
온다. 온다. 아, 아, 쟤 스킬이었어.
피 먹는 중?
이게 맞겠냐? 멍청아?
제 갑바 하나. 갑바 하나 빠졌.
어딘데?
오른쪽으로 꺾어요, 이거.
어, 왔다.
오른쪽 위로 옮겼다.
왔다. 우리 아까 있던 우리 아까 있던데.
케어
오른쪽 화면 빠져요. 조심조심.
확인.
어딨지? 어, 수류탄.
미쳤어?
저 밑에 있어요, 밑에.
밑에?
아, 나 스킬, 아, 나 스킬 쓸까?
이쪽.
써?
네, 쓰셔도 돼요, 지금. 그럼 대충 애들 빨간색으로 보이거든요?
애들 있는 쪽 있으면 알려줘.
아직 안 보여. 아직 안 보여. 저기도 어디냐? 저기도 어디냐?
이거 앞에 있는데, 애들. 돌았나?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어디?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아, 아, 아. 나 있던 쪽에도 있다. 여기도 있는데? 있는데?
어,
와, 여기 사람 온다.
저 shield 좀 채울게요.
우리 뒤에도 있어요?
Hostile spotted. Reloading.
쓰러뜨렸어.
Down to target.
하나 더 있지 않아?
돌았어.
돌았어.
우리 뒤쪽에 있었거든? 우리 온대?
네네, 알아요, 알아.
저 조심.
봤어요. 아, 여기 있다. 이쪽.
오케이.
저 튀었어요, 지금.
어? 여기, 여기 앞에 사람. 여기.
Tango near me.
한 명 개피. 오른쪽에 개피. 어, 피가, 탄이 없다. 탄 좀, 탄 좀 farming할게요.
아, 나 shield 깨졌다.
핑 좀.
핑 좀.
쉴드 좀 채울게.
Give my shield a re-
저 왼쪽으로, 왼쪽 능선 밑으로 들어가실래요?
하나 컷.
하나 컷.
Nice, nice.
이쪽에 하나?
My marker.
어디?
어디?
Ping 찍어놨어.
오케이, 오케이.
그 뒤로 들어갔어요.
이거 이백사십오 방향 쪽에 하나 더 있거든?
이, 이거 이백사십오 방향 쪽에 하나 더 있거든.
백사십오? 오케이.
한 명 기절?
네.
Taking fire.
짧다.
이건 수류탄.
이건 수류탄.
Spotted. Double timing it.
아, 기절 kill할게요, 그냥.
아파. 거의 두 명이에요.
어, 죽었다.
저 있는데. 아까 제가 ping 찍은 데.
Taking a knee. Patching up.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나 궁 쓸게.
Inside the next ring.
네.
Old Painless knocking at the door.
뭐지?
아, 짧다.
어디서 쏘는 거지?
이거 아마 쌤 이쪽이에요.
Nice!
Nice!
아, 죽인 거
아,
아, nice.
아니구나.
죽인 거 아니구나.
이쪽에 있다.
발견.
발견.
저거 우리가 못 맞춰갖고. 세 군데 생존이거든요? 다른 군데 있어요, 지금. 저쪽 말고.
이거, 저기, 터널 쪽에 애들 빠졌거든?
이거, 저기, 터널 쪽에 애들 빠졌거든?
터널이 어디야? 아,
이쪽.
이쪽.
이거 중앙 먼저 먹을까요, 우리? 아, 근데 안 되겠다. 저쪽에 돈다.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Nice.
한 명 개피. 진짜 개피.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오른쪽에 개피 한 명?
거의 두 명이에요.
네네.
제 가파.
컷.
허.
Nice.
하나 더. 나이스.
컷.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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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한 문제 남았어요?
오케이.
어, 뭐야?
한만 챙,
아, 뭐야? 누가 수류탄 던진다.
수류탄 다 있을 거야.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저기?
한만 챙기세요, 여러분.
아, 피 없나?
아!
어, 한 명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 뒤에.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개피, 개피, 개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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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밥 먹고 있었는데.
<laughs> 나, 마지막 남은 게 한 명이었나봐요.
아, 대박.
You are the Apex Champions.
나이스, 나이스.
진짜 나이스다.
나이스.
그림판 저장.
와, 챔피언 처음 봐.
오.